<clears throat> 뭔가 느낌이 이상하지요? 집중해서 해야 돼요. 또. 우와. 오. 시작. <clears throat> 오. 시작. 이거 봐. 허리 세우고 바르게 하니까 더 잘 되네. 시작. <clears throat> 어때요? 척척 잘 되니까 좋아요? 안 좋아요? 좋지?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얼렁얼렁 올라가요. 시작. <clears throat> 그렇지. 더하기 4를 생각해서 일 큰 거 하면 다 생각나지요? 시작. 5 더하기 4가 뭐였지?
10.
9니까 얘는 10. 또. 그렇지. 아유, 잘하네. 7 더하기 4가 뭐였어요? 그렇지. 시작. <clears throat> 아유, 잘하네. 또 7 더하기 4가 뭐였지? 그렇지. 또. 아유, 좋아요.